힘내라 얘들아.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 걸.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졌죠?
어, 맞아요.
네, 요즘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지면 아, 수능 시험이 이제 다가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꼭 수능이 다가오면 날씨가 확 추워지더라고요. 시험이 이제 딱 일주일 남은 거죠?
그쵸?
올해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수험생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어요.
네, 그래서 집합행위도 금지가 된다고 합니다. 올해도 시험장 앞에서 단체 응원하는 건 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저 때는 그게 하나의 추억이었는데 수험생들에게도 참 아쉬운 부분이겠어요.
네, 물론 단체 응원은 없지만 전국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모쪼록 무탈하게 시험 잘 치렀으면 좋겠어요. 헬로티비 뉴스가 그리고 저희가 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당진시가 코로나로 쓰지 못한 무상급식비를 활용해 학생 가정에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합니다. 학교급식 중단으로 판로가 막혔던 농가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남 공무원 노동조합이 선거 사무원 업무를 거부하고 나섰습니다. 노조는 선관위가 편의를 위해 기초단체 공무원을 강제로 동원하고 최저임금에 못 미치는 수당을 지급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충남도가 요소수 부족 사태에 대응하기 위한 전담부서를 구성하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매점매석 행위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방침입니다. 십일 일 농업인의 날을 맞아 농업 발전에 기여한 농업인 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지역 특화 벼품종을 농민이 직접 맛보고 결정하는 밥맛 평가회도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학교에 나오지 않고 원격 수업을 하면서 급식도 중단되는 날이 많았는데요. 학교 급식에 정기적으로 농산물을 납품해오던 지역 농가들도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러한 농가를 돕고 학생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지역 농산물을 각 가정에 배달하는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당진에 있는 한 표고버섯 시설하우스입니다. 학교 급식에 버섯을 납품하고 있는 이 농가는 코로나로 급식이 중단되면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코로나 이전 일주일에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납품했던 양은 현재 육분의 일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당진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급식에 공급되는 농산물은 연간 사백이십육 톤으로 백십이 개 농가에서 생산됩니다. 특히 학교 급식에만 판로를 의존하고 있는 소규모 농가의 경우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소규모 농가 같은 데는 뭐 의존을 학교 급식에 의존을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농가들은 거의 문 닫을 지경까지 이르렀겠죠. 우리는 그래도 규모가 크니까 유지는 해왔지만은 어렵게.
올해 쓰지 못한 무상급식비 예산은 당진에서만 오억 팔천만 원. 이 예산을 활용해 학생이 있는 가정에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꾸러미에는 쌀과 고구마, 감자와 표고버섯 등 당진에서 생산된 농특산물이 담깁니다. 학교별 급식 중단 기간에 따라 삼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의 가격대로 구성됐습니다. 당진시는 판로가 막힌 농가를 돕고 원격 수업으로 늘어난 가정의 식비 부담도 덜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학교급식에 공급되고 있는 육 차 산업 제품이나 전통식품, 어, 지역 농산물, 어, 이렇게 다양하게 그 학부모들의 선호도까지 고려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가정 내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어, 건강한 먹거리로 잘 그 활용하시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진 농산물 꾸러미는 올해 전면 등교를 했던 초등학교 일, 이 학년과 고등학교 삼 학년을 제외하고 학생 만 칠백여 명의 각 가정에 이달 안에 배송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
충남도가 요소수 부족 사태에 대응하기 위한 전담 부서를 구성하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충남도는 십 일 첫 긴급회의에서 분야별 요소수 수급 현황을 살펴보고 해외 통상사무소를 통한 수입처 확보 방안과 대체 수단 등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시장 질서를 어지럽히는 매점매석 행위에 대해선 강력하게 대응할 방침입니다. 충남은 사업용 화물 차량 만 구천여 대 가운데 요소수가 필요한 차량이 만여 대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석유화학공단과 항만 등이 위치해 요소수 수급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충남 공무원 노동조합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사무원 강제 동원과 노동 착취를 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선관위가 편의를 위해 선거 사무 종사자의 상당수를 기초단체 공무원으로 강제 충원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선거 당일 최소 열네 시간 이상 노동을 하고도 최저임금에 못 미치는 수당을 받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현행 제도가 개선되지 않을 경우 투개표 사무를 거부하겠다는 조합원들의 서명을 지자체와 선관위에 제출해 강제 동원을 사전 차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당진시가 십일 일 농업인의 날 행사에서 농업인 대상을 시상했습니다. 수상자는 이상념 씨 등 총 일곱 명입니다. 이들은 삼농정책과 농촌개발, 식량작물 등의 분야에서 발전에 크게 기여한 공로로 상을 받았습니다. 당진시 농업인 대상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예순아홉 명이 선정됐습니다. 당진시는 수상자들의 성공 사례를 홍보하고 전파할 계획입니다. 당진 지역 특화 벼 품종을 농민이 직접 맛보고 결정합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십일 일 지역 특화 벼 품종 선발을 위한 밥맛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지역 쌀농사 연구회장 등 농민 백여 명이 참석해 찰기와 모양, 맛 등을 평가했습니다. 당진시는 이번 평가 결과와 생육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이천이십삼 년 이후 지역 특화 품종 한 개를 최종 선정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충청남도 어르신 생활체육대회가 이 년 만에 태안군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대회는 십일 일 태안종합실내체육관에서 열린 개회식을 시작으로 일박 이일 동안 진행됩니다. 선수단과 임원 등 이천오백여 명이 참가해 게이트볼과 체조, 배드민턴 등 여덟 개 종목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충남 어르신 생활체육대회는 도내 예순 살 이상 어르신들에게 생활체육 활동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충청남도 체육회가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충남도의회 행정문화위원회 소속 의원들이 충남역사문화연구원장의 업무 파악이 미흡하다고 잇따라 지적했습니다. 십일 충남역사문화연구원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문화재 환수 사업과 관련한 질문이 집중적으로 이뤄졌지만 조한필 원장이 제대로 답변을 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의원들은 조 원장의 감사 태도를 질책하며 업무를 숙지해 내포문화진흥과 문화재 환수 사업을 적극 추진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일부 충남도 의원들이 금연으로 정해진 의회 사무실에서 흡연을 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충남도청과 도의회 청사는 정해진 흡연실 세 곳을 제외하고 전체가 금연 건물이지만 청사 환경미화원들은 수시로 의원실 재떨이를 치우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남도의회 직원들은 복도에서 담배 냄새가 나지만 의원들에게 금연을 요청할 수 없어 고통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규정을 준수해야 할 의원들이 사무실에서 흡연하는 장면이 포착되면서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요소수 품귀 현상이 지속되면서 충청 지역 생활 쓰레기 수거 차량에도 운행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충청권 일부 지자체의 경우 단 십 일치 요소수만 확보한 곳도 있어 요소수 품귀 사태 속 자칫 쓰레기 대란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충남 전역의 청소 차량 오백사십칠 대 중 요소수가 필요한 차량은 삼백이십팔 대인데 각 시군구에선 짧게는 십 일, 길게는 삼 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요소수만 확보된 상태입니다. 충남의 경우 현재 지자체별로 요소수를 수급하다 보니 지역별로 확보 물량이 다른 상황입니다. 이처럼 충청권 모두 생활쓰레기 수거 차량에 필요한 요소수 확보 물량이 넉넉하지 않은 상태로 요소수 부족 사태가 장기화하면 쓰레기 대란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요소수 고갈로 인한 쓰레기 대란을 막기 위해 충청권 지자체들도 생활 폐기물 수거용 자동차를 요소수를 사용하지 않은 트럭 위주로 운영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요소수 확보를 위해 관내 공급업체와 지속적으로 협의 중입니다. 정부의 요소수 공급 일정에 따라 최대한 많은 요소수를 확보하겠다는 입장도 전했습니다. 이날 정부는 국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용 요소수 오백삼십만 리터를 확보, 십이일부터 시장에 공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국내 요소수 사용 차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삼 개월 동안 사용 가능한 분량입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앞으로 충남형 배달앱에서 축산물도 주문할 수 있게 됩니다. 충남도는 십일 일 이런 내용의 업무 협약을 관련 기관들과 맺었습니다. 이들은 축산물 배달 플랫폼을 구축하고 프랜차이즈 가맹점 확보에 나설 계획입니다. 앱에서는 축산물 정보를 쉽게 확인해 주문할 수 있으며 축산업계는 저렴한 수수료로 거래할 수 있습니다. 충남도가 도입한 충남형 배달앱은 소상공인 경영 안정을 위해 수수료를 크게 낮춘 공공앱입니다.
충남도서관이 개관 사 년 만에 도서대출 백만 권을 넘어섰습니다. 충남도서관은 그동안 책 읽어주는 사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평생교육 강좌와 도서 대출 권수 확대 이벤트 등을 추진해왔습니다. 현재 회원수는 삼만 육천여 명으로 일 인당 평균 도서 대출 권수는 스물일곱 권입니다. 나병준 충남도서관장은 지역 주민들의 독서 문화를 확산하고 지식을 나누고 즐기는 도서관으로 발돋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 중앙도서관 건립을 위한 설계 공모 당선작이 선정됐습니다. 서산시는 여덟 개 설계 공모안이 접수돼 전문가 심사를 거쳐 최종 당선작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선작은 호수공원과 내외부를 연결한 복합 문화공간으로 조화롭게 설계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중앙도서관은 성남동 문화시설 용지 오천 제곱미터 부지에 세워지는데요. 총 사업비는 삼백칠십억 원이며 지상 오 층 규모로 이천이십사 년 완공이 목표입니다.
홍성군이 오는 십육 일부터 십칠 일까지 혜전대와 청운대에서 이동 전입신고센터를 운영합니다. 군은 청년층 인구 유입을 위해 전입 축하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입신고를 하는 대학생에게는 처음에 이십만 원을 지급하고 주소 유지 육 개월마다 이십만 원씩 최대 백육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동 전입신고센터에서 신청하지 못한 학생은 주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재학증명서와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예산군이 오는 십오 일부터 이 차 농어민 수당을 지급합니다. 농어민 수당은 농업의 공익적 가치와 농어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가구당 팔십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급 대상은 예산지역 농업경영체에 등록된 만 천팔백여 가구입니다. 군은 상반기 각 가구에 사십만 원씩 지급했으며 이번에 하반기분 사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대상자는 신분증을 지참해 지역 농협을 방문하면 예산사랑상품권으로 농어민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산 무안천과 대치천 둔치 주차장에 침수 위험을 알리는 시스템이 구축됐습니다. 그동안 둔치 주차장에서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관리자가 차량 번호를 일일이 확인해서 대피시켜 왔습니다. 앞으로는 침수 위험이 있을 경우 주차장 진입이 자동으로 차단되고 주차된 차량에 대해선 소유주 휴대전화로 문자 메시지가 발송됩니다. 예산군은 스마트 재난안전 경보 시스템을 통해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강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청양군이 농작물과 시설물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먼저 수확기에 접어든 과수와 채소는 기온이 내려가기 전 조기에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닐하우스 안 시설 채소는 생육 온도 이하로 기온이 내려가지 않도록 난방 설비를 점검해야 합니다. 축산 농가에선 축사 내부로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바람막이를 설치하고 환기시설을 점검해야 합니다. 또 축사 내 전선 피복 상태와 전열기를 점검하는 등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서산시 농업환경분석센터가 십일 일 문을 열었습니다. 서산시 농업기술센터 안에 위치한 센터는 삼십오억 원을 들여 지상 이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이곳에는 정밀 분석 장비 예순네 대가 구축돼 농산물 잔류 농약 성분 삼백이십 가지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서산시는 신뢰도 높은 농산물 안전성 검사를 통해 소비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옛 보부상들의 축제인 충남 보부상 연합공문제가 오는 십삼 일 부여에서 열립니다. 공문제는 조선 후기 보부상들이 제사를 지내고 임원을 선출하는 충남의 전통 문화 행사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난전놀이와 풍물 공연 등 보부상 전통 공연도 함께 진행됩니다. 연합공문제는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참여 인원수를 제한하며 온라인으로 공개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